자, 60번을 보면 얘 그래프 위의 점 여기서 이거를 접점으로 하는 접선을 L이라 하자. 그 다음에 L의 수직이고, 그러니까 여기서 L을 다 구하는 건 바보 같은 짓이야. 왜냐면 L의 수직이고 P를 지나는 이니까 한 점은 나왔고 이걸로 기울기만 구하면 되는 상황이지. 그러니까 f'x는 하고 전개를 다 해도 되지만 앞에 거 미분 이렇게. 근데 어차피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해봐야 돼. 매번 우리 다른 문제 할 때도 선생님이 얘기를 했지만 봐봐라. 얘 미분하고 얘네 둘이 갈 거야. 근데 거기다 1 넣으니까 어차피 사라지지. 그 다음에 얘 미분하고 얘네 둘이 갈 거야. 걔도 역시 1 넣으면 사라지잖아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뭐만 남냐면 얘 미분하고 얘네 둘이 그대로인 애가 남게 되고 거기에 x에 1을 넣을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여기다 바로 쓸 수 있겠지. f'1은 a 더하기 1 이렇게. 그치? 근데 여기에 수직이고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기울기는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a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야. 그다음 p를 지나는 직선이 뭐가 되는 거야? 그러면 y는 기울기의 x-x 좌표 이렇게 하면 되지. 이것과 fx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이라고 했거든. 그러니까 일단 만난다 라고 해서 식을 세워야 되고 x, x-1 이게 fx인 거지. 이것과 같다 얘 이렇게 할 거야. 그럼 얘를 넘길 거야. 넘기면 이 플러스가 되면서 a 플러스 1분의 1 x-1은 0. 왜 전개를 안 했냐면 전개를 하려고 했다가 눈에 보이는 공통인수가 있으니까 묶어내면 될 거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앞에는 요거 전개하면 ax 제곱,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x 이렇게 되지. X 맞니? Ax 제곱에 이렇게 하면 x, 그 다음에 얘 있으니까 여기가 ax 제곱 여기 더하기 x인데 요거랑 하면 a 더하기 1분의 1 더하기 1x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되겠지. 는 0 이렇게 가능하지. 자, 그러면 얘가 좀 보기 불편하니까 a 더하기 1을 양변에 곱할 거야. 그러면 x-1에 a 더하기 1을 곱하면 a, a 더하기 1x 제곱 더하기 여기 a 더하기 1하면 1이고 a 더하기 1이니까 a 더하기 2x 이렇게 되니 a 더하기 x, ax제곱 더하기 x. 아, 이거 빼나갔는데 왜 a 더하기 1이 왜 남았지? 이렇게 됐지? A 더하기 1을 곱하면 더하기 1에 어디가 잘못 빠져나갔어? 이거 ax제곱 더하기 x고 x는 따로 있어야 되네. 자, 요것만 다시 ax제곱 더하기 x에 그 다음에 x 더하기 얘가 빠져나갔으니까 이렇게 되겠지. 전개 이상하게 했네. 이렇게. 자, 그러면 요건 뭐냐면 a 더하기 1을 곱하면 a, a 더하기 1 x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1 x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. 는 0 이렇게. 1학년 과정인 거지. 자, 봐봐. 내가 세운 식이 뭘 말하냐면 이거는 접점의 x좌표가 바로 근이 되는 거지. 그러면 교점의 x좌표가 그래서 세 점에서 만나니까 당연히 교점도 세 개고 교점의 x좌표도 서로 다른 세 개가 돼야 되고, 그럼 이건 3차 방정식인데 명확하게 근이 1은 나와 있는 거지. 그럼 얘는 정리하면 뭐가 돼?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돼야 되는데 전제는 만약에 얘가 근이 1인데 이것에서 두 근이 1과 3 이러면 1, 1, 3 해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얘는 x가 1이 아닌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두 실근이 돼야 되는 거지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반드시 얘는 두 개를 가져야 되니까 얘는 2차 방정식이 돼야 되지. 그러니까 최고차 계수가 얘가 0이 아니고 얘가 마이너스 1이 아니어야 된다라는 것도 만족해야 되고, 그 다음에 1이 근이 아니라는 건 우리가 어떻게 해? 1이 근일 때를 하면 돼. 1 넣어봐. 그러면 a제곱 더하기 a 1 넣으면 더하기 a 그 다음에 더하기 2야. 그지? 그럼 얘가 0이 아니면 1이 근이 아닌 거지. 이해되니? 그럼 이 부분은 따로 할 필요가 없이 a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1이니까 0이 어차피 안 된단 말이야. 그치? 그럼 이제 판별식만 써주면 되겠네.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돼서 얘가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a 플러스 1로 묶어내면 a 플러스 1 마이너스 4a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써줄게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얘가 마이너스 3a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를 곱하면 a 더하기 1에 3a 마이너스 1이 0보다. 그럼 a가 마이너스 1에서 3분의 1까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맞니? 자, 그러면 마무리 답하는 게 조금 불편하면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. 자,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분의 1인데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답이 되는데 이 중에 중간에 안 되는 걸 빵꾸 뚫으면 되지. 0이 아니어야 돼. 여기 0 들어있으니까 비워놔야 되고 마이너스 1이 아니어야 되는 것까지는 됐고. 그럼 됐네. 그럼 답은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또는 0에서 3분의 1까지 이렇게 나오겠지. 이해되니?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지.